네, 안녕하세요. 평안히 쉬셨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날, 복된 날 주셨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길을 걸어갈 텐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길로만 걸어가는 좋은 하루, 주님의 말씀이 빛이 되어서 비추어 주시는 그 길로만 걸어가는 안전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14장 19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주었더라. 아멘. 아브라함이 집에서 훈련한 군사들을 데리고 북쪽 왕들을 쳐부수고 그리고 롯을 구원해 냅니다. 그리고 롯이 빼앗겼던 모든 재물들도 다 찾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돌아오는 그 과정에서 살렘 왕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는데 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이 멜기세덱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알려져 있는 사람입니다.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축복하니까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에게 자기가 얻은 것의 10분의 1을 드렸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죠. 11조가 여기에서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10분의 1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 이것이 과연 어떤 의미인가? 이것은 굉장히 신학적으로 또 신앙적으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이죠. 내 것은 사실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임시적으로 사용하게끔 허락해 주신 것일 뿐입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우리는 착각을 참 많이 하죠. 내가 가진 것은 내 것이다. 그러나 11조를 드리는 마음은요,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한다라는 아주 귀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어서 모든 것을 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드려야 하지만 내가 먹고 살아야 하기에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10의 9은 내가 사용하고 10의 1만 하나님께 드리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11조를 드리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이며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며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임을 인정하는 모습이라는 거죠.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혹시 인정하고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내가 가진 것은 내 것이고 하나님은 나에게 더 많은 것을 주셔야 한다고 고집 피우고 하소연하며 살고 있습니까?
내가 가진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는 신앙생활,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10분의 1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사실 정말 행복한 사람입니다. 아까워서 못 드리는 경우도 있고 형편상 못 드리는 경우도 있지만 드릴 수 있는 상황이 된다는 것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많은 복을 주셨다는 것이고, 또 드릴 수 있는 믿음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삶이기 때문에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는 거죠. 내가 가진 모든 것은 내 것이고 모자라니 더 얻기 위해서 하는 신앙생활은 사실 우상숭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할 때 사실 내 삶은 불행해지고 손해보는 것이 아니라 더 큰 은혜를 누리고 기쁨을 누리고 평화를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게 하시고, 원하옵기는 주의 백성들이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 믿음도 주시고 십일조를 드릴 수 있는 환경과 여건도 풍성하게 꼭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은 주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고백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